오늘도 맑음 출석 이벤트 전반전이 진행되고 있다. 총 4주간 진행되며 매주 2개씩 총 8개의 R 스탬프를 획득할 수 있다. 보상은 3가지 중 선택 가능하다. 기본이 스탬프 한 장당 100억 BP로 교환 가능하고 10% 확률로 1000억 BP, 5% 확률로 2000억 BP를 선택할 수도 있다. 언뜻 보면 기대값은 같은 것 같지만 전혀 그렇지 않다. 만약 10% 확률로 1000억을 주거나 아무것도 주지 않는다면 기대값은 같은 게 맞지만 10%에 당첨되지 않아도 기본적으로 TC 100개를 주기 때문이다. 즉, 첫 번째 선택인 100억 BP가 함정이란 뜻이다. 그렇다면 두 번째와 세 번째 중 뭐가 더 좋을까? 두 번째 선택의 경우 10% 확률의 1000억 BP 또는 90% 확률의 100TC이므로 계산 공식은 다음과 같다. 즉, 한 번 선택 시 기대가 PPP 100억과 90TC인 셈이 되고 첫 번째 선택인 100억에 90TC를 보너스로 받게 되는 것이므로 훨씬 이득이라 할 수 있다. 그렇다면 세 번째는 어떨까? 즉, 세 번째의 기대값이 가장 좋은 걸 알 수 있다. 이해를 돕기 위해 시뮬레이션 결과를 첨부하겠다. 100만 번 시뮬레이션한 결과 BP는 예상대로 동일한 수준이었고 TC 역시 앞서 살펴본 이론적인 수치와도 잘 맞아 떨어짐을 알 수 있다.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니니 안전한 수익을 원한다면 1000억을 선택하고 high risk high return을 원한다면 2000억을 선택하면 되겠다. 그럼 행운을 빈다.
쭈빼기.